안녕하세요, 코치님.
안녕하세요.
오늘 스윙을 해야 되는데 이제 스윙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스윙을 잘 하려면은 일단 오늘 연습 많이 해야겠죠? 어떻게 연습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자, 스윙법. 참, 선수들 편안하게 하는데 우리 지금 시작한 입문자들 그리고 좀 많이 좀 몇 년 치신 분들도 스윙이 좀 이쁘게 깔끔하게 안 나와. 음, 그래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 어떻게 연습해야 되냐 그거 좀, 좀 설명드릴게요. 자, 어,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공을 많이 던져서 그래도 몸을 좀 회전할 줄 알아요. 여성분들은 좀 그 느낌을 몰라서 팔로 많이 던지고 몸 회전도 안 하시고 팔로 그래서 힘 전달을 못 하는데 우리 이 스윙에서 몸 회전, 전 시간에 우리 스윙 자세 때 발 회전하는 거 설명드렸고, 그리고 몸 상체, 허리, 허리 꼬임, 우리 코어 운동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코어 운동, 몸 회전, 몸 회전부터 그 다음에 팔 위치부터 잘 잡고 스윙을 해주시는데 요거를 자연스럽게 연결할 줄 아셔야 돼요. 자, 우리 한번 처음에 설명드릴 거 준비 자세부터 스윙법 세 동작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연습할 수 있게끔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준비 자세 잡고 발 사선 위치 뺀다. 그리고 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위치, 어깨 선상 위치까지 팔꿈치 들어주고 라켓 살짝 뭐 틀어 잡으셔도 되고 러닝 살짝 옆으로 틀어 잡으셔도 되고 편안하게 가급적이면 잡아주신다. 그리고 몸 회전을 먼저 써주셔야 돼요. 몸 회전을 먼저 회전, 회전, 회전을 해줘야 돼요. 이 회전을 안 하고 스윙하게 되면은 어깨로 스윙해서 힘 전달도 안 되고 그리고 어깨 부상도 많이 오고, 몸으로 회전해서 팔을 던져줘야 돼요. 그래서 스윙 첫 번째 잡고 두 번째 몸 회전 돌려준다. 팔 위치, 팔 위치도 중요해요. 어, 어느 분들은 팔 들고 있으라면 이 팔은 계속 들고 있어요. 이 팔은 내 몸을 회전해서 잡아챈다는 느낌으로 이 오른쪽 옆구리 회전을 잡아챈다는 느낌으로 왼쪽으로 회전을 좀 시켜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응. 자연스럽게. 그렇죠? 자, 다시 하나. 몸 회전하면서 왼손 들고 있던 걸 잡아채 회전 돌려. 그 다음에 들고 있는 스윙 해주는데 이때 손목, 우리 손목을 털어줘야 돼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털어서 타구 위치에 맞춰 털어줘야 돼요. 털어줘야 돼요. 손목 잘 털죠? 힘으로 하지 말고 공을 타고 할 때는 찰싹 찰싹 이렇게 털어주면서 스윙을 해요. 어, 밀려고 하지 마, 밀려고 하지 마. 그냥 잘 들고 팔 회전하고 타구 위치 맞춰서 손목. 자, 여기 이것도 중요해요. 너무 꽉 잡지 말고 가볍게 잡고 있다가 털어줘야 되니까 핸들을 너무 꽉 잡지 마요. 가볍게 잡고 잡고 있다가 털어주려고, 털어주려고. 그리고 위에도 핸들 너무 그냥 가볍게 잡아야 돼요. 꽉 잡지 마요. 가볍게 잡아서 손 안에서 핸들이 낭창 낭창 할 수 있게끔 그냥 잡고 있어요. 응. 그래야 잘 털려요. 다시 스윙 첫발 잡고 몸회전, 타구 위치 맞춰서 털어 스윙한다. 자, 여기까지만 많이 연습을 좀 해요. 일부러 더 세게 치려고 회전 반경을 크게 한다. 크게 한다 해서 이 왼쪽 위치로 너무 넣으려고 하지, 넣으려고 하지, 넣으려고. 어. 그럼 잘못된 스윙이 나와요. 처음에 시작하는 입문자부터 한 몇 년 하신 분도 스윙을 옆으로 많이 스윙들을 여기 왼쪽으로 스윙을 자꾸 늘려다 보여요. 음. 나중에 이제 스윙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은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이거를 내가 뭔가 만들려고 넣으려고 이렇게 스윙을 하지 마요. 처음에는 그냥 스윙 잘 잡고 몸회전 타구에 맞춰 찰싹하고 내 몸 앞까지만 그냥 스윙을 해줘요. 여기까지 많이 연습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들어가죠. 스윙을 처음에 가볍게 위에서만 찰싹, 그리고 내 몸 앞까지만 둔다는 느낌으로 스윙 연습 해봐요. 자, 이렇게 스윙해도 크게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타구는 여기서 하기 때문에 우리가 뒤에서 벌써 여기서 타구 하고 끝났어. 어, 일부러 여기까지 스윙을 만들려고 늦지 마. 어. 지금 처음에 하실 때는 공을 잘 맞추기 위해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스윙 연습해도 좋아요. 여기까지 탁 치고 이렇게. 네. 거울 보고 많이 연습하면 좋아요. 거울 보고 많이 연습하면 좋아요. 거울 보고 내 스윙 자세 계속. 그리고 너무 이게 팔을 얼굴에 붙이시는 분들 많아요.
어, 궤도를 너무 크게 만들려고 한다든지, 예, 잘못된 스윙이에요, 이건. 내 길을 스치기 뭐 하는 스윙법이라고 주변에서 많이 설명들 하는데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많은 힘전에선 얼굴에서 팔 간격, 어, 축구공 하나 들어갈 정도 간격을 두고 스윙을 하면 더 힘 전달이 잘 돼요. 힘도 많이 쓸 수 있고. 제가 지금 스윙하도 스윙이 나쁜가요? 더 자연스러울 거예요. 잘못된 스윙. 억지로, 억지로 스윙하지 말고, 어깨 힘 너무 주지 말고, 승모근 쪽에 너무 힘을 과다하게 움츠리지 마세요. 응. 절대 힘 못 싣고 부상만 더 와요. 자연스럽게 들고 몸회전하고 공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잘못된 거, 손목 너무 라켓이랑 꼿꼿하게 세우지 말고 약간 각이 있다고 해도 가볍게 잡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너무 보이시나요? 꼿꼿이 세우지 마요. 편안하게 들고 스윙을 해주셔야지 생각하시는 만큼 공이 더 멀리 힘있게 날아갈 수 있어요. 너무 세우지 마요. 음, 힘 전달 안 됩니다. 오히려 자연스럽게 들고, 음, 아니면 고개를 너무 꼿꼿이도 세우지, 세워있지 말고 고개 선도 약간 옆으로 해서 스윙을 던져줘. 음, 더 자연스러울 거예요. 너무 꼿꼿하게 정자세로 스윙하려고 하지 말고 편안하게. 지금 나 지금 여기 넘어오는데 저도 이렇게 넘어와요. 근데 전 스윙 길이 정확히 나오고 넘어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예, 그러시면 음? 코치님은 넘어가는데 왜 우리 못하게 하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스윙을 해서 스윙길을 정확히 내리면서 왼쪽으로 들어가야 상관이 없는데, 시작하시는 분들은 억지로 잡으면 잘못된 스윙까지 설명드렸어요. 이런 스윙 나와요. 어, 이렇게도 맞출 수 있는데 공을 내가 원하는 대로 못 쳐. 힘 전달도 안 되고. 그래서 처음에 연습할 땐 이런 느낌으로 내 몸 앞까지만 내리는 연습. 이 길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면 이렇게 스윙 나와야 돼요. 아셨죠? 자, 다시. 자, 하나, 둘, 몸회전, 공간 만들고 라켓 헤드 살짝 머리 뒤통수에 떨군다 느낌에서, 자, 팔 나와주고 손목 털어준다. 그 다음에 내 중심 앞까지만 스윙해준다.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내가 어, 연결이 된다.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풀어주면서 넘어가려고 왼쪽 위치로 던져준다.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풀어주면서 넘어간다. 아시겠어요? 자, 어때요? 좀 이해 가셨나요? 거울 보고 많이들 연습해 보시고 자, 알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아니, 여기까지 스윙 연습, 스윙법, 음, 알려드렸습니다.
코치님, 근데 그 가끔 보면 여성분들이 이렇게 라켓을 헤드 뒤에 넘어갔을 때 이제 투포환 던지듯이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어떻게 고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제 생각엔 너무 팔꿈치를 너무 빨리 빼려고 해서 나오는 현상인 것 같아요. 이 팔꿈치. 팔꿈치를 너무 먼, 빨리 빼지 말고 내 머리, 자, 정면이라면은 이쪽, 오른쪽 위치에다 팔을 놓고 여기서 그냥 던져주셔야 돼요. 밀려고 하지, 미는 느낌, 느낌도 알아야 돼요. 스윙에서 느낌을 알아야 돼요. 내가 휘두르느냐, 미느냐, 느낌 아실 거예요? 휘두른다. 우리가 팔을 이렇게 휘두른다. 민다. 자, 이거는 미는 거예요. 미는 거. 그쵸? 미는 거죠. 우리 휘두른다. 팔을 휘두른다. 그럼 어떻게? 관절의 힘을 다 빼야지 우리는 휘두를 수가 있어요. 음, 미는 거는 억지로 돼. 음, 뭐라고 설명드릴지 모르겠어요. 민다. 어, 그 느낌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느낌. 휘두르는 느낌, 뭐 회전한다, 뭐 여러 가지 느낌이 있지만은 휘둘러준다, 털어준다, 뭐 이런 게 섞여져야지 그 느낌을 찾을 수 있어요. 미는 건 아니에요. 미는 건. 자, 입문자들 많이 밀어쳐요. 이렇게 밀어쳐. 밀어쳐. 밀면 공이 힘있게 안 날아가요. 갈 수 있지만은 가다가 꿀꿀이 힘이 죽어요. 우리가 손목 이런 느낌으로 손목을 쳐줘야 돼요. 미는 거, 미는 거, 미는 거 안 돼. 아시겠죠? 스트로크에서 미는 스트로크는 있긴 있는데 우리는 클리어나 상단에서 공칠 때는 다 이렇게 털어줘야 돼. 털어줘야 돼. 아시겠죠? 미는 스윙 하지 마요. 아셨죠? 자, 이렇게 가볍게 회전하고 타구 위치 올 때 손목 털어서 찰싹 찰싹 쳐주시면 가벼운 힘으로 멀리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밀지 마시고 털어친다 느낌을 살려주세요. 아셨죠? 자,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